그냥 떨어진 것도 충격적인데 뭐 나만 떨어졌다. 그리고 이걸 일 차까지 또 해야 하니까 너무 힘들고 정말 마음 살면서 제일 괴로웠던 시기인 것 같은데 지금 와서 생각해서도 생각할 때도 그렇고 준비하면서도 느꼈던 게 아, 그래도 힘든 게 다 지나가는구나 라고 진짜 느꼈어요.
음,
지금 진짜 솔직히 힘내라는 말도 안 들릴 정도로 너무 힘드실 거 진짜 너무 공감을 하고 근데 아 진짜로 다 지나갑니다.
맞아요. 맞아요.
<laughs> 진짜로.
다 지나가요. 맞아요. 네, 안녕하세요. 이현진 평가사입니다. 이번에 합격하신 평가님 모시고 인터뷰 준비해봤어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평가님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구십칠 년생 스물여덟 살 삼 년차 동차로 합격한 이은비라고 합니다.
네, 평가님 합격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그럼 이제 총 공부 기간이랑 공부 장소 궁금합니다.
저는 이십일 년 삼월부터 이십사 년 칠월까지 공부를 했고요.
음,
그 삼월에 진입을 해서 좀 애매하게 시험 기간이 길어진 케이스고 이렇게 네, 전업으로 했습니다.
그렇구나. 음. 그러면 이제 삼 년차 동차인데 일 차도 봐야 되고 이 차도 봐야 되잖아요. 게다가 이 년차 합격하시고 발표 기간까지 공부를 따로 안 하고 열심히 노, 노르셨잖아요. 그래서 되게 짧은 기간 동안에 삼 년 동차를 준비하셨어요. 그래서 어떤 식으로 준비를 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일단 저는 정말 칠월부터 시월 발표 전까지 진짜 아예 놓은 케이스라서 전혀 기억이 안 났고요. 그 발표 나고도 또 한 십일월까지는 조금 집중이 안 되니까 네, 십일월쯤부터 이제 다시 좀 책상에 앉아서 저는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일 차를 조금 조금씩 계속했어요.
그쵸. 지금이 되게 어수선한 시기긴 합니다. 음,
경제랑 회계는 문풀을 먼저 했고, 그리고 저는 좀 일 차를 빨리 시작해서 많이 가져왔어요.
음,
과투입을 했고, 되게 이번이 일 차가 많이 어려울 거라고 되게 다들 겁을 주셔가지고, 지금 생각하면 과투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근데 시, 실제로 조금 어렵기도 했었고, 이제 삼 년차 준비하시는 분들은 육십 점을 목표로 하겠다 이런 거는 진짜 절대 안 되고요.
음, 맞아요. 맞습니다.
진짜 최소 칠십 네.
몇, 어, 칠십 점?
을 목표로 하면 육십오, 육십팔 정도로 합격을 하시더라고요.
오, 그러네요. 음,
그래서 그 정도까지는 일 차에 투입을 좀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일 차 이 주, 삼 주 전부터는 스터디는 안 갔고 그리고 한 이 주 전부터는 아예 일 차만 하고 한 달 전에도 거의 팔십 퍼센트를 일 차를 하고 이렇게 과투입을, 네.
음, 약간 일 차에 약간 집중을 했네요.
네.
근데 일 차가 떨어지면 아예 이 차 시험장 들어갈 기회가 사라지기 때문에 사실 이렇게 보수적으로 좀 접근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네. 네, 무조건.
음.
네.
음, 그럼 일 차 합격하고 나서는 어떻게 공부하셨나요?
일 차 합격하고 나서는 제가 법규를 많이 못했으니까 실무는 아침에 백 점 푸는 정도로만 하고 솔직히 이론은 그렇게 많은 시간을 투입하지는 않아서 <laughs> 법규의 시간을 정말 많이 투입을 했고요.
음, 음,
저는 이 년차 때 저의 패착 요인이라고 생각하는 게 서브 암기를 너무 열심히 해서요.
음,
<laughs> 암기만, 암기량이 이제 다 완벽하게 외운다가 백이면 이 년차 때 한 구십오 정도를 외웠어요.
음, 음,
근데 이제 너무 암기만 하고 문제를 적용을 안 하고 새로운 문제가 나오면 어, 어찌할 바를 몰랐어요, 제가.
아, 음, 아,
그래서 실전도 약하고 그래서 그걸 좀 보완을 하기 위해서 아, 저는 일단 판례 암기장을 만들었고요. 제가 어, 잘 모르, 잘 외워지지 않는 그런 판례만 한 오십, 육십 개 정도 모아서 암기장 하나 만들고 그것만 보고, 그리고 서브는 이제 이 년차 때 좀 외웠던 게 한번 다시 보니까 기억이 나서 이 평가사님 서브로 그냥 계속 타이핑 치면서 했고요.
음, 음, 음. 계속 다시 탄 거나, 음,
그 타이핑 회독표가 있는데 제가 보내드릴 거예요.
음.
그게 네.
네, 여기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. <laughs> 네.
그래서 삼십사 기 평가사님이랑 <laughs> 이 년차 때 같이 했던 표고 올해는 혼자 하면서 타이핑으로 암기를 했고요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암기량이 만약에 백이 완벽하다고 하면 제 생각에는 칠십, 팔십 정도만 외워도 합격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
음, 음.
그리고 네, 그리고 기출문제를 진짜 열심히 했는데 최근 십 개년치를 실전처럼 시간을 재서 뭐 목차만 십오 분, 이십 분 자꾸 풀고 그걸 다 풀답안을 잡아, 작성을 했어요.
암기, 음, 음. 작성했어요. 음, 음,
그 컴퓨터 파일 답안으로 거기서 풀답안을 작성을 하고 이제 첫 회독 때는 그거를 피디에프로 저장하면 안 되고 <laughs> 그냥 한글 파일로 저장을 해놨다가 이제 두, 열 개 다 풀고 이 회독 때 또 처음처럼 다시 네.
음. 아, 다시 또 써보고, 그냥 여러 번 써본 거네요.
어, 네. 여러 번 쓰고 근데 이제 이 회독이랑 일 회독이랑 목차가 분명히 다를 거예요.
음.
이게 자기가 쓴 게 틀려요.
그쵸.
<laughs> 네.
이게 실무도 그렇고, 법규도 그렇고, 오늘 아침에 풀고 다시 밥 먹고 저녁에 풀면 또 다릅니다.
네, 무조건 다르고 그래서 저는 <clears throat> 그 혼자서 하면서 답안을 되게 많이 참고를 했는데 평가사님 거랑 다른 강사 두세 분 정도를 답, 답안을 다 보면서 내가 납득할 수 있는 논리로 답안을 썼어요.
그죠? 음, 음, 음,
그러니까 평가사님이 말하시는 것처럼 최고 답안을, 최선 답안을 만들었어요, 제가.
맞아요. 음, 맞아요.
그걸 십 개년치를 저장을 해놓고 일 회독 때 풀고 이 회독 때 풀고 삼 회독까지 풀어야 돼요.
음, 음,
그리고 삼 회독부터는 이제 목차가 달라지는 게 있을 수도 있는데 거의 비슷하게 루틴하게 나왔거든요. 저는 그때 이제 피디에프로 저장을 해서 인쇄를 해서 제본을 해서 계속 계속 봤어요.
음, 여러 번 봤다. 음.
계속. 목차도 모르는 거 있으면 다시 또 잡아보고 틀린 거면 또, 또 하고 또 하고 별표 치고 해서 끝까지 봤습니다. 기출을.
음. 그래서 기출을 여러 번 활용한 방법으로 조금 이제 자신의 방법을 좀 터득하신 것 같아요.
네.
평가님, 그러면 올해 법규 점수가 몇 점이죠?
저 오십삼 점 오 점 받았습니다.
어, 그림, 그러면 이제 문제 일 번 같은 경우에는 사십일 점 받으셨으니까 나누기 이에서 복수채점이니까 이십 점 오 점을 받으셨네요.
네. 네네네.
문제 일 번 같은 경우 어떤 식으로 접근하셨나요?
아, 저는 약간 특이 케이스인 게 그 다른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일본이 하자승계가 있었잖아요.
음. 맞아요.
근데 저는 하자승계 이게 성별 문제라는 생각을 아예 못하고 그냥 냅다 하자승계를 써버려서 오히려 거기서 시간을 좀 많이 아꼈어요.
음. 아, 오히려 아끼고.
네, 아 거기서 아끼고 예, 물음 일, 이 번은 그 저는 핵심 요약을 이, 삼 년 차 때 둘 다 봤는데 거기서 나온 거 그대로 쓰고 네, 네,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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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핵심 정리 바르고 그냥 하자승계. 오히려 문제 일 번은 스무스하게 넘어갔다.
네.
그때 당시에는.
네, 네. <laughs> 그, 그때는 틀린지 몰랐으니까.
그러니까 틀린 줄 몰랐으니까 마음 놓고.
네. 빠르게 하고 좀 다른 자신 있는 거에서 많이 시간을 썼던 것 같습니다.
음. 음. 그럼 문의는 어떠셨어요?
아, 제가 문 이, 삼을 진짜 깔끔하게 썼다고 생각을 했어요.
음.
시험장에 나와서도. 일단 평가사님 서브로 다 일반론을 다 바르고 거기다가 사안 포섭도 하고 판례도 추가하고 해서 아, 이거는 진짜 그 많이 썼다가 아니라 깔끔하게 잘 썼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음. 음. 음.
근데 점수가 막 그렇게 네.
엄청 좋진 않다. 근데 보면은 문제 이 번이 십육 점 오, 그 다음에 문제 삼 번이 십일 점 오인데요. 올해 법규 까락이 제일 높았죠. 그리고 점수가 대부분 많이 낮아요.
네.
법규 점수가. 그래서 사실 오십 퍼센트 이상을 받은 득점이었, 득점인데 이 상대적으로 비교해봤을 땐 잘 쓴 답안이고 점수도 굉장히 괜-, 괜찮게 받은 편이에요.
네.
그래서 십육 점 오, 십일 점 오 이렇게 받으셨고, 이제 다른 완전 고득점이신 분들은 여기서 육십 퍼센트, 칠십 퍼센트 받아갔는데 그분들은 기본에 플러스 알파가 더 많았다는 거여서 상대적으로 어쩔 수 없이 이 점수를 받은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잘 쓴 답안입니다. 네, 문제 사 번은 어떠셨나요?
네, 문제 사 번은 제 기억에는 이십팔 조였는데 법조문을 제가 자세히는 안 봐서 일단 이십팔 조 일에서 사 항까지 다 쓰- 쓰긴 하고 그다음에 과태료랑 업무정지는 썼지만 과태료가 얼마인지 백오십만 원, 네, 그거는 못 썼습니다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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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래도 썼다. 아, 그 디테일한 그 숫자 같은 건 못 썼다.
그냥 사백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된다 이렇게만 쓰고 업무정지도 업무정지 된다 이렇게만 썼습니다.
음, 음.
그래서 제가 합격생들 답안을 다 분석하고 있는데 문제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업무정지, 뭐 행정상 제재 같은 경우를 그냥 줄글로 쓰신 분들은 사 점에서 오 점대를 많이 받았고요. 마찬가지로 우리 은비평가님도 오 점을 받으셨어요. 근데 여기서 아예 목차를 세분화해서 뭐 몇백만 원 아니면 평가상 뭐 일억 뭐 이런 식으로 숫자를 디테일하게 쓰신 분들은 육 점에서 칠 점 이렇게 받으셨습니다. 그래서 요거 아까운 차이긴 하지만 그래도 뭐 합격했으니까 <laughs> 잘 본 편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. 몇 페이지 쓰셨나요? 그리고 음.
십팔 페이지 썼고요. 네, 분량은 근데 중요하지는 않은 것 같다고 생각을 했습니다.
음. 네, 평가님 이제 삼 년차 동차로 준비하느라 이제 많이 힘들으셨을 것 같은데 또 비슷한 또 수험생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분들에게 이제 한마디 아니면은 우리, 어, 수험생들에게 힘내라는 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제가 아시겠지만 그 이 년차 때 같이 네 명에서 <laughs> 공부를 했는데 저만 떨어진 아픔이 <laughs> 또, 또 있거든요.
음. 음. 음.
그래서 저도 정말 힘들었어요. 삼 년차 때 아, 이거를 어떻게 나만 떨어질 수 있지? 이런 생각도 들고 진짜 자존심도 상하고 그냥 하- 떨어진 것도 충격적인데 뭐 나만 떨어졌다. 그리고 이걸 일 차까지 또 해야 하니까 너무 힘들고 정말 마음 살면서 제일 괴로웠던 시기인 것 같은데 지금 와서 생각해서도 생각할 때도 그렇고 준비하면서도 느꼈던 게 아, 그래도 힘든 게 다 지나가는구나 라고 진짜 느꼈어요.
음.
지금 진짜 솔직히 힘내라는 말도 안 들릴 정도로 너무 힘드실 거 진짜 너무 공감을 하고 근데 아 진짜로 다 지나갑니다.
맞아요. 맞아요.
<laughs> 진짜로.
다 지나가요. 맞아요.
그리고 너무 힘들어도 그냥 오늘 하루만, 그러니까 내가 내년에 꼭 합격하겠다 이런 마인드로 하면은 그게 사실상 더 부담스럽고 스트레스가 되거든요. 그런 마인드보다는 그냥 내가 오늘 계획한 거 오늘 다 하겠다.
음.
오늘만 잘하자. 하루하루만 버티자라는 마음으로 하다 보면 진짜 어느 순간 이 차, 일 차 다 끝나 있고 합격하실 수 있으실 거고 너무 힘드시면 진짜 안 하셔도 되는 거고 그래도 버틸만 하면은 그냥 그냥 살면 돼요.
음. 네. 맞습니다.
<laughs>
맞아요. 맞아요. 시험이 다가 아닙니다.
네, 다, 다 지나가는 일이고.
인생에 있어서. 그죠? 음. 맞아요. 그래서 만약 준비하신다면 정말 이를 악물고 다시 시작을 하셔야 되고, 아, 정말 이건 내 길이 아닌 것 같다. 그러면 이제 다른 길로 또 잘 되시면 됩니다.
네,
그죠? 그래서 우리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하고 인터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